자, 스무 번째 경기네요. 와, 진짜 많이 한다 오늘. 저태전.
오랜 기다림 끝에
감독님 또 오셨네. 몰랐네. 자, 경기가 시작이 됐어요. 스무 번째 경기가 철옹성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 먼저 보이는 진영의 임프클랜이죠. 본능적으로 선수죠. 현재 구 연승 챙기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일곱 시 방향이죠. 일곱 시 방향의 얼라이브 클랜의 청포도 선수입니다. 테란을 하고 있어요. 아닌가? 맞을 텐데, 얼라이브 클랜이었는데. 아니라네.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은 누구지? 청포도라서 색깔도 초록색을 일단 선택을 했네요. 보니까. 자, 일단 이번에는 부화장 먼저 가고 나서 어, 산란못과 가스를 올려주고 있네요. 그에 반해 일단은 가스 먹고 사신 뭐 십이 병영 십이 가스 했네요. 자, 지게 로봇 떨궈주고요. 뭔가 지으려는 모습인데, 그쵸, 사령부죠.
일단은 저글링 뽑아줍니다. 건설 로봇. 건설 로봇 잡혔죠? 일단은 저글링 patrol 눌러서 사신 오는 경로에다가 대기를 시켜놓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러면서 또 화염차 준비를 해줍니다. 일단 계속해서 여왕만 눌러주고 있고 다른 테크는 없죠. 지금 올라가네요. 바퀴속을 점막 늘려주고 있고, 그리고 화염차 준비합니다. 그러면서 입구 심시티를 하네요. 이렇게 막을 생각이네요. 그러면서 우주공항 의료선이겠죠? 양방향으로 좀 흔들겠다라는 생각인데, 그러면서 이번에는 본능적으로 선수가 트리플이 빨라요. 트리플이 빨라요. 의료선 하나, 의료선 하나에 아마 해병을 태우겠죠. 네. 화염차 앞마당 가고, 그러면 이게 같이 들어가 줘야 되는데 성공을 좀 더 시키기 위해서는 일단은 의료선과 해병이 같이 뛰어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육 년차까지 일단은 가고 있고, 일단은 팔 년차까지 일단 눌렀어요. 일단은 점막 제거. 일단 바퀴가 좀 빨리 나왔네요. 일벌레 다시 눌러주고요. 어, 이거 근데 이거 견제가 아니라 이거 그냥 들어가면은 막을 게 지금 없어요. 자, 기갑병.
기갑병까지, 아, 다시 화염차? 기갑병으로 싸우면 충분히 잡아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싸우네요. 일단 해병만 따로 뺍니다. 들어가는 거 봤죠? 일단 저글링과 바퀴가 나왔고요. 앞마당 쪽은 화염차가 지금 견제를 하려고 했지만 일단은 망했죠. 견제가 별로 안 통했어요. 결국 트리플 지역 쪽에 내리지만 아무것도 없죠. 이러면서 앞마당을 들어가서 뭐 아니면 본진으로 화염차를 밀어 넣거나 이런 컨트롤이 없어가지고 이득을 보지 못했죠. 그러면서 반응로 달아주면서 bionic 체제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바퀴가 일단 푸시가 오네요. 일단은 서둘러서 벙커를 짓고 있는데 벙커 완성이 아직 안 됐고요. 아, 입구가 좁아서 기갑병한테 스플래시 데미지를 다 맞고 있어요. 자, 벙커 완성됐고요. 천만다행이죠. 벙커 완성돼서. 일단은 바퀴가 살짝 빠집니다. 일단 보급고를 다 처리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거 다 깨지면 인구 막히죠. 아, 또 지었네요. 근데 보급고. 번식지가 완성이 됐고 계속해서 일벌레 일단은 충원해주고 이 소수 바퀴로는 그냥 견제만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일단은 지뢰가 나와서 한숨 돌리죠. 자, 저글링으로 뭐 트리플 쪽 지역 혹시 뭐 있나 정찰해주고 있고 부화장을 두 개를 한꺼번에 짓네요. 그러면서 둥지탑 올라가고 맹독충 둥지도 거의 다 완성이 됐죠? 다음 타를 준비를 하고 있죠. 뮤링링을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아직 병력이 없을 타이밍에 푸시가 들어오고 있는데 바퀴 숫자가 꽤 되거든요.
일단은 맹독충 만들어줍니다. 스캔 찍어봐서 이제 둥지타워 완성된 거 확인했고요. 부랴부랴 일단 미사일 포탑을 지어주고 있어요. 일단 타락기를 눌렀어요. 지뢰가 또 쿨이 한번 또 빠졌었네요. 자, 감시군주가 나와서 일단 지뢰 제거가 됐고요. 일단 트리플 지역 쪽에 견제 들어가는데 금방 충원이 됐습니다. 병력이. 일단 태워서 빠져나가네요. 타락기도 있고요. 자, 미리 점막을 내려놓고 있죠. 자, 저글링 쭉쭉 들어옵니다. 트리플 지역 쪽에 지금 수비할 게 없거든요. 이쪽에서 내려와야죠. 그러면서 일단 가시촉수 두 개 박아주고 있고 공이업과 방위업 눌러주고 있습니다. 이업. 자, 맹독충 변태 완료가 됐고요. 건설 로봇이 아, 열여섯 기가. 자, 그러면서 자신도 깨야 되는데 깨질 못하죠. 바퀴 숫자가 좀 상당합니다. 뒤에 바퀴도 같이 내려와야죠. 여긴 정리가 됐고요. 다시 맹독충 만들어주면서 적을 열심히 돌리네요, 진짜.
자, 맹독충. 맹독충이 불검에 좀 터졌었고, 산개가, 네, 산개 좋았네요. 또다시 맹독충 만들고 있죠. 자, 저글링으로 시간 벌고 또 맹독충 완성됐고, 산개를 해주고 있, 있는데요. 잘해줬네요, 산개를. 계속해서 맹독충 만들어줍니다. 어, 산개! 아, 많이 녹았어요. 자, 해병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계속 줄다리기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데, 아, 병력이 후속 병력에서 차이가 벌어지네요. 후속 병력에서. 자, 여기는 저글링 잘 돌리고 있고, 맹독충도 터졌고요. 자, 이거는 태워서 빠져나가야죠. 결국 지금 저그로 선수는 이 업이 완료가 됐고요. 몰아칩니다. 자, 지뢰 저글링에 터졌고, 자, 막아내기가 힘들어 보이죠? 양쪽에서 지지 나오네요. 십 연승 가져갑니다.